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러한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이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가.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네, 지금 우리나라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어, 다큐멘터리가 하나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만든 다큐멘터리인데 나는 신이다 라는 다큐멘터리라고 합니다. 나는 신이다라는 다큐멘터리에서 제이엠에스, 정명석 교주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이 제이엠에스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는데 그 내용이 굉장히 충격적이어서 사회에 여러 가지 파장을 일으키고 있고 또 연예인 중에 누구도 제이엠에스였더라, 누구도 제이엠에스였다더라 이런 뉴스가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그 다큐멘터리를 직접 보지는 못했는데 어, 그 내용이 너무 충격적이어서 시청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통스러웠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 제이엠에스 단체가 극악무도한 일들을 하고 반사회적인 행동을 하는데 거기에 빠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빠진 사람들이 정말 머리가 나쁜 사람들이라서 거기에 빠졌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거기에 빠진 사람들의 면면을 보면 머리가 나빠서 거기에 빠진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빠진 사람들 보면 대부분 다 좋은 대학을 나온 지성인들이 오히려 어, 그러한 이단 단체에 많이 빠지게 되었다. 그런 것들을 보게 되죠.
어, 그런 제이엠에스와 같은 이단 단체에 사람들은 왜 빠지게 되는 걸까? 제가 이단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왜 빠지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여러 가지 이유를 뭐 자세히 설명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한 가지 이유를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이 어떤 권위를 맹목적으로 따르는 경향 때문에 그런 이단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권위자라고 하면 그 권위자에게 맹목적인 충성을 하고 맹목적으로 그 권위자를 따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단체에 들어갔는데 그 단체의 교주라고 해서 막 사람들이 그 교주를 추앙하는 모습을 보면 거기에 들어가서 분별력이 없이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서 자기도 같이 추앙하게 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어떤 권위자 앞에서 그 권위자가 하는 이야기가 정말 옳은 말인지 그른 말인지를 분별하지 않고 분위기에 휩쓸려 함께 추앙하다 보면 그렇게 이단에 빠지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특별히 이제 목회자가 되어서 신학을 공부하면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큰 교회를 이룬 유명한 목사라고 해서 혹은 아주 유명한 신학교를 나온 대단한 한 학자라고 해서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전부 옳은 말은 아니더라. 제가 그런 걸 깨닫습니다. 반면에 제가 교회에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 배움이 짧은 분들, 나이 연세 많으신 권사님, 장로님들 중에서 배움이 짧은 분들, 비록 학식이 없는 분들이지만 그런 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듣고 있으면 정말 더 깊은 진리의 세계, 진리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좋은 신학교에 나와서 뭐 많은 공부를 한 신학자다, 혹은 큰 교회를 이루고 교회를 성장시킨 목회자다라고 해서 그 사람들에게 어떤 절대적인 권위를 부여해서는 안 되고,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들어야 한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이 권위 논쟁이 나오게 됩니다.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르치, 가, 들어가셔서 그곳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 보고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합니다. 너가 무슨 일로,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너에게 이러한 권위를 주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 이런 겁니다. 당신 어느 신학교 나왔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무슨 권위, 당신이 무슨 권위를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이 대제사장들과 이 백성의 장로들은 어떠한 사람들이었냐? 어려서부터 예루살렘 성전에 거하면서 전문적인 지식을 습득했던 사람들입니다. 성전에서 어떻게 봉사를 해야 하는지, 성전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어, 그 기술을 익혀왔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의 눈에 예수님이라는, 예수라는 사람을 보면 예수님은 예루살렘 출신도 아니고 나사렛이라는 시골에서 올라온 청년이고 그 말투를 보니까 뭔가 말투가 어, 세련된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무슨 권위로 누구에게 권위를 받아서 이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까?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반문을 합니다. 다시 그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이야기를 질문을 하는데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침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나도 한 가지 묻겠다. 요한의 침례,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침례를 주었는데 이 요한의 침례가 어디로부터 온 것이냐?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신 것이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권위를 받은 것이냐? 이렇게 질문하죠. 이러한 질문을 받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혼란에 빠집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침례 요한의 그 침례와 침례 요한이 했던 말씀이 하늘로부터 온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침례 요한의 말씀을 듣지 않았거든요. 하늘로부터 왔다고 하면 너희는 왜 침례 요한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느냐? 이러한 비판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반면에 사람으로부터 왔습니다 라고 대답을 한다면 그 당시에 많은 백성들이 침례 요한을 선지자로 생각하면서 존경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권위가 만약에 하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 대답을 한다면 백성들이 그 말을 듣고 분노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분노할까 봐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 대답을 할 수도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질문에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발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하고 있는데 대제사장들과 이 종교 지도자들은 애초에 진리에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이들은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 이들의 관심은 오직 하나입니다. 자신들의 입지, 자신들의 기득권, 사람들이 자신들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정작 무엇이 진리고 어떠한 진리 앞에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지 그것에 관심이 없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이 질문에 대답하지 못한 종교 지도자들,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드러내고 계신 것입니다. 이들이 진리 자체에는 관심이 없다는 것을. 그리고 진리 자체에 관심이 없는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너희가 이 질문에 대답하지 못하니 나도 너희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진리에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대답하신 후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 가지 비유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것이 두 아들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맏아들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하거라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맏아들이 네, 알겠습니다 아버지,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 나중에 돌아보니까 가지 않은 거예요. 이번에는 둘째 아들에게 가서 이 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하거라 이렇게 물어 이야기를 하니까 둘째 아들은 제가 왜 가야 합니까? 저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둘째 아들이 마음을 뉘우치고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질문을 합니다. 이 두 아들 중에서 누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인가? 누가 순종한 사람입니까? 당연히 둘째죠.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제 아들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 아들 생각이. 제가 아침마다 이 말씀으로 여는 아침이라는 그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하는데 여러분들 아침마다 잘 듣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집도 아침마다 그 영상을 듣습니다. 가족들과 다 함께, 자녀들과 다 함께 듣는데 저희가 이제 언제 주로 듣냐면은 같이 아침을 먹으면서 그걸 들어요. 아침을 먹으면서 그걸 틀어놓고 이제 같이 아침을 먹는데 그 이제 말씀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같이 아침을 이렇게 먹는데 저희 두 아이들이 집중을 안 하는 거예요. 막 떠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떠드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막 이제 막 화가 납니다. 야, 내가 저거 만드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laughs> 잘 듣지도 않고 하면서 막 화가 나요. 그래서 영상이 끝나면 아들, 아들에게 물어봅니다. 오늘 저 영상에서 나온 말씀이 어떤 내용이었지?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아들이 놀랍게도 너무 대답을 잘해요. <laughs> 아빠 뭐 이러이런 말씀이었죠? 하면서 말, 대답을 너무 잘해요. 제가 그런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전에 어떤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났는데 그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목회를 하다 보니까 깨닫게 된 것이 있었대요. 아이들은 뭔가 이렇게 말, 말씀을 전하면 아이들은 안 듣는 것 같은데 잘 듣더랍니다. 근데 어른들은 잘 듣는 것 같은데 안 듣더라는 거예요. <laughs> 그게 아이와 어른들의 차이다. 아이들은 안 듣는 것 같고 떠드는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다 잘 들었는데 어른들은 이렇게 집중하고 잘 듣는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은 하나도 안 듣고 있더라. 그런 차이가 있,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론 웃자고 한 말이겠죠. 우리 교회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목사님께서 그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 두 아들 이야기가 비슷한 거예요. 맏아들은 듣는 것 같은데 안 듣습니다. 하지만 둘째 아들은 안 듣는 것 같은데 순종하죠. 여러분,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세리와 창녀, 노동자들 이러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부르던 호칭이 있습니다. 암하레츠라고 불렀어요. 암하레츠. 암하레츠가 무슨 뜻이냐면 땅의 사람, 땅의 사람들이라는 뜻인데 여러분, 세리나 창녀나 노동자들은 그 당시에 율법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애초에 그들의 직업 때문에 또 그들의 삶의 환경 때문에 율법을 지킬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노동자들, 진짜 노동자들이 힘들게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데 안식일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당시에 뭐 세리나 창녀들도 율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또 율법의 내용이 뭔지 자세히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율법을 알지도 못하고 율법을 지킬 수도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종교 지도자들은 암하레츠, 땅의 사람들이라고 부르면서 그들을 비하했습니다. 저 사람들은 율법도 잘 모르고 율법을 잘 지키지도 못해. 비하했어요. 근데 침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침례를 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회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고 회개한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 암하레츠라고 비하했던 그 세리와 창녀와 노동자들, 그 죄인들이라고 손가락을 받던 그 사람들은 침례 요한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런데 반면에 자신들은 율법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심지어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기도 하는 종교 지도자들은 침례 요한의 그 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다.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너희들은 진리에 관심이 없었다 라고 예수님께서 비판하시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이 누구냐, 이렇게 반문하고 계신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오늘날 저와 같은 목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목사들은요, 내가 목사기 때문에 자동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니, 내가 목사인데 목사면 당연히 구원받겠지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목사가 구원받기가 정말 힘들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목사는 말씀을 너무 잘 알아요. 말씀이 너무 익숙해요. 말씀을 딱 읽으면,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말씀을 딱 읽으면 이 말씀을 듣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회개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 말씀을 딱 읽으면 왁구가 딱 나오네? 아, 이렇게 설교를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네, 직업병입니다. 일종의 직업병. 그러다 보니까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그 말씀으로 내가 회개하면서 내 삶을 바꿔야겠다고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목사들이 구원받기가 굉장히 어렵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비롯한 목회자들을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런데 사실 목회자뿐만 아니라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들, 그렇죠? 교회 연수, 교회 다닌 연수가 오래된 사람들, 교회에서 여러 가지 직분을 맡은 사람들, 교회에서 목소리를 좀 낸다고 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 영생, 심판, 말씀, 회개, 이러한 단어들이 너무 익숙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말씀 하나하나에 담겨 있는 그 의미, 그 의미를 마음속에 깊이 새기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돼도 그냥 매주 듣던 말씀이니까 그러려니, 이번 주도 그러려니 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면 마음이 완고해지고 마음이 굳어지게 되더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향해서 질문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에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계신 거예요. 어제 수요 모임을 우리가 했는데, 어제 수요 모임에서 김달련 목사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마음을 강조하셨습니다. 마음. 인간의 중심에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마음의 변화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강조하셨는데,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말씀에도 너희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마음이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내가 나중에 나의 영을 나의 백성들에게 부어주겠다. 나의 영을 부어주게 되면 그때 일어나는 일들이 있는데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느냐? 돌같이 굳어졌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돌 같은 마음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완고한 마음, 딱딱한 마음이죠. 어떠한 말씀이 선포돼도 그 말씀에 자극을 받지 못하고 변화가 되지 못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딱딱한 마음입니다. 바위, 돌 같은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변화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냐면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겠다고 하는데, 이 부드러운 마음이라는 것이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고기 같은 마음이에요. 고기 같은 마음. 그러니까 돌과 반대되는 개념이죠. 고기 같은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부드러워요. 누르면 들어가죠. 누르면 들어가요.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깨닫고 회개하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변화되어야 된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정말 우리 마음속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정말 그 말씀 앞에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응답하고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래, 다 아는 말씀이야. 그래, 뭐 내가 알고 있는 거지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그 말씀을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루 이틀, 한 주, 두 주 그렇게 그냥 넘어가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아닌가? 우리가 그것을 진지하게 성찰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 하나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앞에 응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다닐수록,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우리의 마음이 점점 더 완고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더 부드러워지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아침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완고해진 것은 아닌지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그것을 그냥 그저 익숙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가 잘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해주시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진리를 깨달아 그 진리 앞에 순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